안녕하십니까. 귀농 귀촌이야기 김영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공팔월 공일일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청정바다 한산섬 천혜의 봉암 몽돌해수욕장 모습인데요. 지금 시간이 십사 시 정도 됩니다. 이게 본격적인 피서가 시작돼서 피서객이, 물놀이객이 서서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섬에 자리한 몽돌 해수욕장이다 보니까 인접성이라든지 여러가지 문제로 인해서 항상 큰 해수욕장에 붐비지 않고 이렇게 해수욕을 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청정바다, 코로나십구 없는 한산섬으로 언택트 여행을 오셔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한산섬 추봉펜션으로 천혜의 몽돌 해수욕장으로 피서를 오시게 되면 청정바다로 배를 타고 나가서 도시어부 체험으로 돔낚시가 있고요. 생활낚시 체험으로 잡어낚시가 있고요. 통발 체험으로 문어도 잡고 낙지도 잡고 소라도 잡고 해삼도 잡는 체험도 있고요. 해풍 맞은 섬 자체를 따고 캐는 뜯는 농촌 체험도 있답니다. 이 모두의 체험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으니 한산섬으로 힐링 여행 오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휴양지는 천혜 봉암 몽돌 해수욕장 한산섬입니다. 한산섬으로 오십시오. 아, 감사합니다.